오, 성인 애착유형 검사라는 게 있네? 한번 해볼까? 나야 뭐 당연히 안정형이지. 뭐? 내가 회피형이라고? 말도 안 돼! 네, 제 얘기입니다. 혹시 익숙하시다면 반갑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회피형 애착 유형의 특징과 회피형 애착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다룰 거거든요. 사실 저는 처음에 제가 회피형 애착 유형이라는 결과를 보고 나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전 제가 당연히 안정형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우리는 보통 독립적이고 자신의 일과 커리어에 집중하며 인간관계에서 크게 힘들어하지 않는 성격을 바람직한 것으로 여깁니다. 물론 이런 특성 자체는 바람직한 것이 맞긴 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 문제가 되는 것은 회피형 애착 유형 사람들이 지나치게 독립적이고 지나치게 남들에게 의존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연애를 할 때와 같이 상대와 감정적으로 아주 친밀한 관계를 발전시켜야 하는 경우에 이런 특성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연애를 할 때 이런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연인이 자신과 애착을 형성하려고 하는 행동을 보일 때 그게 집착이나 속박으로 느껴진다거나, 아니 연락을 너무 자주 하는 거 아님? 별로 특별한 일도 없는데 하루 종일 연락하자고 하네? 나도 내일 좀 집중하고 싶다고. 숨 막혀. 썸 탈 때는 좋았는데 막상 사귀고 나니 단점이 하나둘씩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말이죠. 물론 상대에게 정말로 문제가 있는 경우일 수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회피형 애착 유형의 사람들은 아마 상대에게 특별히 심각한 문제가 없더라도 기어코 그 사람을 더 이상 좋아하지 않을 만한 이유를 찾아내고 말 겁니다. 세상에 완벽한 인간이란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내가 아직 운명의 상대를 못 만나서 그런 게 아닐까? 하지만 이건 상대와 지나치게 친밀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이들이 무의식적으로 펼치는 방어기제 때문입니다. 감정이 깊어지기 전에 무의식이 그 기회를 아예 셧다운시켜버리는 거죠. 상대와 매우 가까워지지 않으면 큰 기대를 하지 않게 되고, 기대가 없으면 상처를 받을 일도 없을 테니까요. 그렇다면 이들은 우리는 왜 회피형 애착 유형을 갖게 되었을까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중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건 생애 초기에 주양육자로부터 받은 애착 정도입니다. 하지만 애착 유형은 그 이후의 성장 과정에서 또 성인이 되어 만난 애착 대상과의 관계를 통해 긍정적으로도 부정적으로도 바뀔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애착 유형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사는 동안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는 거죠. 또 한 사람의 애착 유형은 그가 맺는 관계마다 다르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편하고 친한 사람들과는 괜찮다가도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회피형 애착 유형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죠. 어쨌든 회피형 애착 유형을 극복하고 싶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사실은 애착 유형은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회피형 애착 유형을 안정형으로 바꾸기 위한 방법 네 가지를 하나씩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째, 타인과의 관계에서 자신의 방어기제가 어떻게 발동되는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회피형 애착 유형을 가진 사람들의 방어기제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무의식적으로 발동됩니다. 따라서 본인은 그게 방어기제인지조차 모르는 상태에서 일이 벌어지곤 하죠. 따라서 우리는 내가 타인과 가까워지는 것을 막기 위해 사용하는 방어기제가 무엇인지부터 알아야 하죠. 그래야 그 방어기제가 발동했을 때
아, 이건 내 무의식이 이 사람과 더 친밀해지는 걸 막기 위해 발동한 거다
하고 알 수 있고 의식적으로 벽을 치지 않게 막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방어기제라는 것이 아, 난 상처받기 싫어, 방어기제 발동! 이런 식으로 단순하고 알기 쉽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거부감이 들어, 그냥 지금은 기분이 좀 별로라서 안 만나고 싶은데 이 사람 생각보다 매력적이지 않잖아 같이 아주 무의식적으로 자연스럽게 일어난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런 방어기제가 발동할 때 우리의 의식과 생각의 흐름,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 등을 스스로 알아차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걸 하기 위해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방법은 평소에 마음 챙김 명상을 하는 거죠.
마음챙김이 뭐임?
간단히 말해서 마음 챙김이란 어떤 일에 대해 좋다, 싫다, 잘하고 있다, 못하고 있다 같이 판단이나 평가를 하지 않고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에만 오롯이 집중하는 것을 연습하는 겁니다. 이걸 하게 되면 마음이 편안해질 뿐만 아니라 내 몸과 의식에서 벌어지는 일을 더 빨리 알아차릴 수 있게 되죠. 따라서 나중에 방어기제가 발동할 때에도 내 몸과 의식에서 일어나는 일을 감지하는 것도 더 쉬워지는 겁니다. 마음챙김 명상은 유튜브에 검색해보면 많이 나오니까 한번 검색해서 시도해보세요. 둘째, 상대의 장점과 상대에게 고마움을 느끼는 부분에 집중합니다. 사람은 모두 단점이 있기 마련이지만 어떤 사람과 애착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단점이 아닌 장점에 집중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회피형 애착 유형은 타인과 깊은 애착관계를 맺는 것을 차단하기 위한 방어기제로서 무의식적으로 상대의 단점에 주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것이 나의 방어기제에 의한 것임을 알아차리고 의식적으로 상대의 장점이나 내가 상대에게 고마워하는 점 등을 떠올리면 더 깊은 애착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셋째, 편하고 친밀한 상대에게 자신의 속 깊은 감정이나 욕구를 표현하는 걸 연습해보세요. 회피형 애착 유형의 경우 자신의 자세한 감정이나 욕구를 상대에게 표현하는 것 자체를 어려워합니다. 남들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거나 남에게 의지하는 것을 너무 감정적이거나 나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남에게 의지하거나 남을 도움으로써 힘을 얻습니다. 상대와 더 친밀해지면서 애착관계가 깊어질 수도 있고요. 친한 친구나 가족, 필요하다면 전문 상담사에게 나의 내밀한 감정과 생각을 표현하는 연습을 조금씩 해보세요. 여러분 주위에 안정형 애착 유형의 사람이 있다면 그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잘 관찰하고 따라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뭐든지 연습하면 더 잘하게 되니까요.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다정하게 대해주는 걸 잊지 마세요. 앞서 설명한 방법들을 직접 실천하다 보면 생각처럼 잘 되지 않거나 나아지는 과정에서 오히려 전보다 더 퇴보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변화는 직선으로 일어나지 않죠. 잘 되지 않아도 자책하지 말고 괜찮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무엇보다 변화하기로 마음먹은 나 자신을 칭찬해주자고요. 일단 문제를 인식했다는 것 자체가 가장 큰 변화의 시작인데 우리는 이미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변하기로 마음먹었으니 가장 중요한 일을 해낸 거 아니겠어요?